네, 하나님 말씀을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2절에서 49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와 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너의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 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오늘 수요 예배 설교의 제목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자, 지난 수요일 말씀에서는요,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며 이 붙잡아야 될 성경적 그리고 영적 원칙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그 모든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출애굽기 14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일, 그 큰 능력을 보았는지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그들을 애굽의 종된 자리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에 길을 내셨습니다. 그들을 쫓아오던 애굽 군대를 멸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기 위해 위기의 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간 그런 믿음으로 사셨는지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한 민족, 하나의 큰 공동체를 통해 역사하신 것에 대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요, 한 개인, 이 한 사람을 통해 이 다윗이라고 불리우는 한 소년을 통해 역사하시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자기 앞에 놓인 아주 큰 문제를 상대하러 나아갑니다. 그 큰 문제의 이름은 골리앗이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고 또 자기의 백성을 멸망시킬 수 있는 그런 큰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는 많은 경우에요, 하나님께서는 나와 같은 이 한 개인의 작은 문제엔 관심이 없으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문제보다 더 크고 중요한 일로 바쁘실 거야. 아마 나의 이렇게 작고 사소한 문제엔 신경도 쓰지 않으실 거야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은 돌보시고 그 사람의 문제엔 관심을 가지시고 응답하시지만 나에 대해서는 별로 하나님이 관심이 없으시다. 나는 하나님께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지요? 자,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요, 한 개인에게까지도 관심을 가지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작은 자, 한 개인에게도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본문의 이 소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이라는 이 큰 문제와 싸우러 나간 이 다윗과 동행하시며 그를 도와주십니다. 또한 그를 통해 영광도 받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삶 가운데요, 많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 골리앗이라는 이름, 이 이름이 바로 그 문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최근에 어떤 골리앗을 만나셨는지요? 여러분들이 싸워야 할 골리앗은 무엇인지요? 골리앗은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우리의 능력 밖에 있는 그런 문제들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에게는 질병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에게는 자신을 괴롭히는 어떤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계속 되풀이하는 사업이나 또 개인적인 어떤 계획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항상 우울하고 또 쉽게 포기해버리는 자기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또 계속 나를 유혹하는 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골리앗들이 큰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를 좌절케 하고 낙심케 합니다. 심지어 두려움과 공포에 떨게도 한다는 거예요. 이런 골리앗 앞에서의 우리의 반응은요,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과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여러분들은 이미 잘 아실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모아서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사울 왕을 앞세워 그들을 맞서 싸우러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골리앗이라고 불리우는 거인의 존재 때문에 이스라엘 군사들은 두려움 가운데 떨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싸워보기도 전에 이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졌다고, 패했다고 그 패배감에 사로잡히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도망치는 사람들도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의 반응에 대해서 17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또 24절에서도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자, 싸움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싸워보기도 전에 이미 그들은 전쟁에서 패한 거예요. 이 골리앗이 얼마나 두려웠던지 무서웠던지 그의 소리만 듣고도 크게 놀랍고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그 자리에서 도망하는 사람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본문의 이 이스라엘 군사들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를 만날 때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두려움에 마비가 되어 버립니다. 문제 앞에서 도망가고 피하고 싸워볼 엄두도 내질 않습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골리앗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다윗을 이 골리앗 앞으로 이끄신 것처럼요, 우리도 그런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골리앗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제일 먼저 기억하실 것은요, 그 크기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자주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요, 내 문제가 세상에서 가장 크다라는 그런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골리앗은 거인이었습니다. 참 큰 문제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의 거대한 그 모습, 그 크기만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했다는 거예요. 이미 항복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문제의 겉모습, 그 크기만 보게 될 때 우리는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이 말콤 글라드웰이라는 사람이 쓴 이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보면 저자가 주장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강해 보인다고 해서 다 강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이 의학적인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이 골리앗에게도 약점이 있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덩치가 큰 사람들은 동작이 느리다. 힘은 있을지 모르지만 빠르지는 않았다라고 했고요. 또 이 거인들에게는 이 호르몬 과잉 분비로 인해서 말단 비대증이라는 병이 있는데 이 병은 시력을 악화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체가 두 개로 보이기도 하고 아주 심한 근시를 앓게 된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근육 무기력증, 끊임없는 두통과 같은 증상에 시달렸을 거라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가 주장한 것은 이것이에요. 골리앗이 덩치는 컸을지 모르지만 그에게도 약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그렇게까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었고 충분히 싸워볼 만한 그런 싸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그 문제의 크기도 모습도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고 이 책의 저자는 주장을 합니다. 우리는 눈에 큰 문제처럼 보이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할 필요가 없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승산이 있는 그런 싸움이다라는 겁니다. 크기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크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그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민수기 13장에 보게 되면은요, 모세가 12 정탐꾼들을 먼저 가나안 땅으로 보냅니다. 가서 그 땅을 돌아보고 얼마나 좋은 땅인지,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인지를 먼저 보고 오라는 그런 사명을 그들에게 줍니다. 그런데 그 땅을 보고 돌아온 그 정탐꾼들, 그들이 돌아왔어요. 그 중에 오직 2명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했고요. 나머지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사실 2명만이 그 땅을 제대로 보고 또 제대로 분별하고 온 거예요. 나머지 10명은 겉모습만 보고 지레 겁을 먹었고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한 것이죠. 그 겉모습에 속은 겁니다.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민수기 13장 28절에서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또 민수기 13장 31절에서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그들이 눈으로 본 것은요, 큰 성읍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견고한 성읍이었습니다. 제대로 봤어요. 그들이 거짓 보고를 한 것은 아닙니다. 거인족인 이 아낙 자손들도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실수한 것이 무엇일까요? 31절에서 그랬죠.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능히 올라가서 그들을 치지 못하리라. 아니죠. 그 겉모습에 속은 겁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한 거예요. 이미 패배를 본인들이 스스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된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길 수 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했는데 문제의 겉모습만 보고 속아서 그들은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보다 커서 안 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해서 안 됩니다. 골리앗이 거기에 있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할 때요, 우리 앞에 큰 문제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과 같은 문제, 우리의 지식으로 답을 찾을 수 없을 그런 문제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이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커 보인다고 이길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와 그 갈렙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민수기 14장 9절에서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우리의 밥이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성벽은 견고할 수 있다. 덩치가 큰 거인일 수 있다. 강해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선포한 겁니다. 오직 그 두 사람만이 그 겉모습에 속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그들의 대적들을 보았고 또 그 문제를 분별할 수 있었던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여러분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 크기가 다가 아닙니다. 사이즈가 크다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포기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불가능하다고 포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우리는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속했는가? 나의 소속감. 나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나? 사실 이 부분이요, 앞에서 말한 그 문제의 크기에 속지 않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 앞에서 도망친 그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자신들이 누구에게 속했는지 자신들의 소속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잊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이 싸운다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그래서 26절 뒷부분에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속한 군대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군사들은요, 자신의 그 소속을 잊었습니다. 자신들의 정체성을 분실한 겁니다. 하나님이 군대의 대장이라는 것을 망각했습니다. 그래서 싸워보기도 전에 좌절했고 또 도망간 겁니다. 구약에 보게 되면은요, 여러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1절 같은 데 보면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의 무리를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고 있어요. 사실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라고 부르기에는 좀 안 어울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 종이었죠. 노예였습니다. 군사로 훈련받은 적도 없고 무기도 제대로 갖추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군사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보면 45절에서 또 다윗이 하는 고백을 보시면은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같은 자리에서요, 두려움에 떨고 있던 그 이스라엘 군사들과는 전혀 다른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자신이 누구에게 속했는지 누구의 소속인지를 분명히 알았다라는 거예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군대에 속했다. 이스라엘 군대의 그 하나님께 속한 군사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 만군의 여호와께 속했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신다는 것, 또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우신다는 것. 자, 우리가 종교개혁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인물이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이 마틴 루터가 작사한 아주 유명한 찬송가가 있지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당시 종교개혁이라는 이 힘든 싸움을 하며 루터는 이 찬송을 지었고 또 불렀습니다. 이 찬송가를 보면 그의 믿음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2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내 힘으로만 싸우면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날 대신하여 싸우는 힘 있는 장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주님의 도움 없이 홀로 싸우면 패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속했기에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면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똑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47절에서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다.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분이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분이다. 골리앗 분명히 큰 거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주 아주 큰 문제였어요. 골칫거리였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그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4절에 보면 이런 약속을 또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이 이 세상보다 더 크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너희가 이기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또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이 세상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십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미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를 이기셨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다면 그분의 이름으로 인생의 골리앗을 맞서 싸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 주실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14장 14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신명기 1장 30절에서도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하나님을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다라고 말씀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 안에 있을 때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지 못할 골리앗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세요. 두려움 가운데 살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실 겁니다. 그리고 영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이 믿음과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우리의 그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싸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이렇듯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그런 우리 모든 베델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문제들이 이 골리앗처럼 아주 큰 모습을 하고 저희들 앞으로 다가옵니다. 때로는 그 모습에 놀라 싸워보기도 전에 아버지 포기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께서 저희들의 심령을 담대하게 하셔서 아버지 그 겉모습에 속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문제가 크다고 싸워보기도 전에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충분히 주님이 도우시면 싸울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상대할 수 있도록 아버지 그 겉모습에 속지 않는 그러한 안목과 그러한 영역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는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다는 그 사실을 믿게 하시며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싸우시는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며 아버지 그 모든 문제들을 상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의 그 어떤 문제보다 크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되어지게 하시고 그 경험의 간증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동행, 도우심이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눈을 들면서 그 겉모습, 문제의 겉모습에 속지 않기로 다짐하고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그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로 결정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베델의 성도님들, 그분들의 머리 위에와 우리 가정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